자이언 가자. 오, 루키 실버. 이천십구 이천이십 프리즘 한 번 더 가보려고 하고요. 프리즘 블라스터 박스랑 멀티팩인데 멀티팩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자이언 루키카드 한 장 보고 싶거든요. 여태까지 프리즘 박스를 몇 번 올렸는데 자이언을 한 번도 볼 수가 없었어요. 박스를 합의 박스를 사서 하면 되는데 너무 비싸. 실버가 있는데 루키는 아니고요. 디알로 이런 기본적인 것들도 좀. 마지막은 주루 할리데이 그린이고요. 루키도 한 장 없나? 어, 두 장 있다. 빨간색. 아, 뒤에 색깔 좋아요, 이거. 펠리컨스 색깔인데? 좋아, 좋아. 가는 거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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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이언 가자. 아, 머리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. 잭슨 헤이즈네요. 아, 아쉽다. 색깔도 뚫었는데, 팀까지 뚫었는데. 자, 요거는 레드, 화이트, 블루 프리즘 세 장이 들어있는 이발소 팩이죠. 아, 루키는 없네. 블라스터 박스. 블라스터 박스는 사인 하나 또는 저지 하나 나오고요. 뭐 사인은 크게 기대할 게 아니고 역시 루키카드 봐야죠. 팩당 네 장 들어있고요. 아, 루키카드가 맨 뒤에 있는데 루카사만 있지. 얘 저번에도 나왔는데. 실버 루키는 아니고 제이제이제이. 이게 루키가 맨 뒤에 있어서, 아, 근데 좋은 애가 안 나온다. 저지카드 같죠? 이거 자이언도 있어요. 저지카드 중에. 뒤에 그린은 존 콜린스고. 오, 커리다. 오, 그래도 커리. 들어가 있는 저지 색깔하고 똑같으면 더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, 루키는 없다. 다니엘 가포드 루키가 나왔고요. 오, 루키 실버. 아, 여기서 이제 가, 가야 되는데, 가야 되는데, 가야 되는데.
공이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. 팀 어디야? 워리어스. 아, 그럼 에릭 파스칼? 아, 이거 하나 건진 것 같아요. 네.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컬렉터님들 안녕하세요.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? 저희가 오백 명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그 며칠 사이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몇 개가 유튜브에 좀 많이 노출이 됐는지 어느덧 천 명을 바라보게 됐습니다. 어, 오백 분도 사실은 너무나 감사하고 많은 구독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소소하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셔서 또 관심 보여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신청을 총 이백구십칠 분께서 해주셨어요. 추첨 인원을 기존의 열 명에서 사십 명으로 늘려서 제가 미리 포장을 다 해놨기 때문에 어떤 카드가 어디 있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. 송장을 뽑아서 전부 다 랜덤으로 부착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당첨될 확률이 십삼 점 사 퍼센트인데 그냥 베이스 카드들 그리고 소소한 insert 카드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뭐 오프라인 샵에 가기도 어렵고 온라인 샵에서 뭘 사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꼭 이런 베이스 카드부터 한번 접해보시고, 아, 카드가 이런 거구나, 이런 디자인이구나, 이런 재질이구나, 이런 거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 위주로 한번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다. 참고용으로, 입문용으로 활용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진행하는 이벤트고, 앞으로 이렇게 스포츠카드 무료 분양도 꾸준히 진행할 거고, 조금 더 의미가 있는 방향으로 할 수 있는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고민해서, 아, 무섭다. 이제 추첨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옆에 보시면 시계가 있어요. 그래서 두 시 시작되자마자 지금 방송을 켰고요. 총 이백구십칠 분께서 신청을 주셔서 제가 명단을 신청하신 순서대로 정리를 해놨고, 지금 약간 윗집에 공사 중이라서 조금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데, 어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. 자, 일단 주사위를 먼저 돌려볼게요. 주사위는 두 개가 돌아가고 두 개 주사위의 합이 총 randomize를 돌리는 횟수가 되겠습니다. 다이스 눌러보고요. 두 번, 딱 두 번의 결정이 나네요. 자, 이렇게 명단을 이백구십칠 분을 정리를 했고, 먼저 한번 돌려볼게요. 한번 돌렸더니 일 번부터 이백구십칠까지 나왔고, 요 다음에 돌렸을 때 일 번부터 사십 번에 위치하시는 사십 분께 아까 보여드렸던 그 스포츠카드 입문용 베이스카드 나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돌려보도록 할게요. 뿅! 자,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. 네, 네네.
안녕하세요. 네.
기사님 잠시만요. 저 삼십 초만요.
아, 예.
네네, 네.
알겠습니다. 예.
자, 예, 예, 네네네.
그 서류만 세 개만 줄게요.
자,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요 명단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별도로 댓글로 연락드리고 무료 나눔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